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이라예. 오늘은 동피랑 베르빡에 써있는 맛있는 사투리 공부 한번 해볼게예.
쓰이는 그 말, 문디, 문디, 점점점점 반가울 때, 아 문디, 귀엽고 사랑스러울 때, 아 문디, 지랄한다 이가, 밉상스러운 짓을 할 때, 나쁜 의미로 얼굴에 인상을 그리고 문둥아 하면 점점점 모자라는 놈아 뜻이고, 저 문디, 저런 바보 같으니라고, 아 문디 지랄하고 자빠졌다 이가, 차마 눈 뜨고 못 봐주겠다는 말이지예.
다양하게 쓰이는 말 문디 알아두면 참 좋겠지예.
온 베르빡에 길이 놓으니 볼게 셉있네. 그림을 온통 벽에 걸어놓으니 볼 것이 많네. 중앙시장서 펄떡거리는 계기로 회도 떠먹고 썬한 매운탕에 밥도 많이 무서 배도 부린게 다리품을 팔아감스로 여 저 땡기고 땡기 복으로 중앙시장에서 싱싱한 고기로 회도 먹고 시원한 매운탕에 밥도 많이 먹고 배도 부르니 다리품을 팔면서 여기저기 다녀 보게.
이런 게 바로 행복 아닌가예. 등 따시고 배부리모 행복이지예.
무십아라! 사진기 메고 오모 다가 와 넘우집 밴소 깡까지 들이대고 그라노. 내사마 여름 내도록 할딱 벗고 살다가 요새는 사진기가 무섭아갖고 껍닥도 못 벗고 고마 더워 죽는 줄 알았는 기라. 무서워라 사진기 메고 오면 다예요? 왜 남의 집 변소까지 들여다보고 그래요? 나는 여름 내 옷을 벗고 살다가 사진기 무서워서 옷도 못 벗고 그냥 더워서 죽는 줄 알았다니까요.
동피랑 할마시들 사진기가 너무 무섭다고 그러네예. 똥간까지 사진기를 막 들이댄다 쿠지예.
여름에는 홀딱 벗고 살았다 쿠지예. 동피랑 할마씨들 가리늦게 부끄럼을 타지예.
내는 요새 돈이 없으나이 잠바 개춤도 빵꾸가 나고 자꾸도 고장이고 만날 첫날 추리닝 주봉에 마, 난닝구 바람으로 나댕긴다 아이가. 누나야, 나는 요즘 돈이 없으니 점퍼 주머니도 구멍이 나고 지퍼도 고장이고 매일 트레이닝복에 런닝 바람으로 다니는 거야.
그래서 우짜라고 누이한테 돈 좀 줘라 이 말 아이가.
응? 할마씨들 하는 말씀이 요새 아들 옷이 참 대잖는 기라. 치매는 똥구녕 보익으로 짜리고 웃던 아는 바지 욱에다가 치매로 걸쳐 입고 애석아도 있고 또 진옷 욱에다가 짜린 옷을 쪄 입은 아들도 있더라고. 그 삐라 문팍에다 문팍에다가 빵꾸녕까지 낸 써봉도 있더라 쿵게. 하루는 할머니들 하는 말씀이 요즘 젊은이들 옷이 참 그렇다. 치마는 뭐가 보이도록 짧고 어떤 이는 바지 위에 치마를 걸친 여자애도 있고 긴 옷 위에다가 짧은 옷을 덧입은 젊은이들도 있더라고. 그뿐이니 무릎에다가 구멍까지 낸 바지도 있더라니까.
요새 저희들 옷 입는 거 보모 눈이 희딱 뒤집힐라 쿠는 기라. 그런 거 보모 이 할맛이 각중에 낯이 뻘개진다 아이가. 세상 참 많이 바뀌대. 니는 또 와 그래 울어샀노? 베르빡에서 군들어질랑 단디해라이. 봄아, 니는 또 그냥 갚이모 내는 또 우짜란 말이고. 마구제비로 달리 빼비모 내는 우짜라고. 좆도 모림시로 유자 잡고 탱자탱자 했다고예. 이 말뜻은 저도 모르면서 유자 잡고 탱자탱자 하고 있다는 말이지예. 베르빡에 써놓은 토영말을 읽어봄스로 아침에도 구시렁거려 보았네예.
강구항이 보이네예.
강강이 보이네예. 여기는 동피랑이라예.
천사네예.
천사의, 천사의 날개라예. 보세예. 동피랑이라예.
인자 고마 걷고 집으로 가볼게예. 감사합니다.